자, 2022년 9월 모의고사 고등학교 1학년 37번 문제 풀이할게요. 자, 원문제는 순서 추론 문제였어요. 자, 그리고 주제 먼저 잡으면 당신의 최악의 시간에, 그러니까 집중력 최악의 시간, 집중 제일 안 되는 시간에 창의적인 작업을 그때 해야지 잘 된다라는 내용이었어. 쉽지? 자, 그 다음에 1번 문장 들어가면은 자, most people, 대부분의 사람들은 have 가졌습니다. A perfect time of day. 하루 중에 최고의 시간을 가졌습니다. 완벽한 시간을 가졌어요. 자, 어떤 때냐면은 이거 관계부사야. When they feel, 자, 주어 when절 안에 관계부사는 뒤에 완전한 문장 나오잖아. 그치? 주어 동사 목적어까지 있는 완전한 문장이죠. 그들이 feel that they are at their best. 그들이 그들의 최고의 상태에 있다고 느끼는 그러한 완벽한 때를 가졌대요. 하루에. 자, whether. 자, 부사절 접속사 나왔고요. 부사절 접속사 뒤에 주어랑 비동사 생략할 수 있죠. 그래서 생략된 거야, 지금. 여기다가 딴 거 쓰면 안 돼. 접속사 써야 돼. whether는 그리고 참고로 명사절 접속사로도 쓸 수 있고요. 지금처럼 부사절 접속사로도 쓸 수 있어요. 자, whether 이던지 아니던지 간에 it is 그때가 in the morning, evening or afternoon 아침인지 저녁인지 오후던지 간에 대부분의 사람들은 완벽한 때를 가졌습니다. 정리하면은 자, 대부분 사람들은 하루 중에 완벽한 때를 가졌다. 됐지? 자, 계속 볼게요. 자, some of us, 우리 중에 몇몇은, 자, some이 뭐야? 우리 알다시피 부분 표현이에요. 자, 부분 표현 나오고 of 나오고 명사 나오면 여기다 수일치시켜. 이거 지금 전치사 뒤에 있어서 us가 돼 있는 거야. 목적어로 쓰여서 us인데 원래 we잖아. 그치? We are. 수일치. 자, 우리 중에 몇몇은 밤 올빼미야. 그러니까 그걸 뭐라 그러지? 밤에 공부 잘 되는 인간. 야행성 인간이고요. Some 몇몇은 some of us 이거 생략된 거야. Are 이렇게 생략된 거야. 자, 우리 중에 몇몇은 아침 일찍 일어나는 새고 아침형 인간이고 and others 그리고 다른 사람들은 others 다른 사람들 in between 중간에 껴있는 in between 사이에 있는 다른 사람들은 may feel most active. feel 다음에 이거 2형식 동사니까 뒤에 뭐 나와요? 보어 형용사 나오죠. 가장 활동적인, 가장 적극적인, <laughs> 아니 이거 적극적인 이상한데, 가장 활동적인이라고 활력을 느낄지도 몰라. 언제 동안에? 자, 전치사 나왔죠. During the afternoon hours. 오후 시간 동안에. 몇몇은 아침, 몇몇은 밤. 그 다음에 중간에 껴있는 몇몇은, 사이에 있는 몇몇은 활동적인 걸 느낄 수 있대요. 언제 동안에? 오후 시간 동안에.
자, 그 다음 3번 문장 볼게요. If you are able to organize your day, 만약에 너가 be able to 뭐뭐 할 수 있다면, 너의 하루를 계획하고 그리고 너가 divide 나눌 수 있다면 너의 일을. 제가 주요 문장이라서 밑줄 그어놓은 거야. 서술형 준비하시고요. 자, 너가 하루를 계획하고 미리 계획하고 일을 좀 어떻게 할지 나눠 놓을 수 있다면. 자, 선생님 이거 이상하게 생겼어요. 문장이 접 있고요. 접 있고요. 주동 있고요. 그 다음에 be able to organize를 그냥 동이라고 할게. 동. 접주동이 있고요. 여기 동사 1, 동사 2 이렇게 문장이 완벽하게 돼 있는데요, 선생님. 뒤에 주어 동사가 나와야 되는데 왜 동사만 나왔죠? 접주동, 쉼표, 주동 해야 되는데 선생님 왜 동사만 나왔어요? 이거 뭐야? 명령문. 오케이? Make it a point to deal with tasks. 자, 너가 하루를 계획하고 일을 나눠 놓을 시간이 있다면, 자, make it a point. 뭐를 해놓으래? 중점을 두래요. 중점을 두래요. 자, make 다음에 it이 가짜 목적어, 그 다음에 진짜 목적어가 뒤에 있는 거야. 자, 뭐 하는 것에 중점을 두어라. To deal with tasks. 일을 다루는 것에 중점을 두어라. 어떤 일? That demand attention. 주의 집중을 요구하는 일을 다루는 것에 중점을 두어라. At 언제? At your best time of the day. 너의 그 가장 최고의 하루 중에 최고의 시간에 집중, 주의 집중을 요하는 일을 다루는 것에 중점을 두어라. 이렇게 되는 거야. 자, 하루 중 그 최적의 시간, 완벽한 때 있지. 그치? 요거. 너가 그래서 하루 계획 세우고 일 나눌 때, 주의 집중 요구하는 일. 이거를 언제 해라? 그 완벽한 때에 해라. 이때 해라. 최적의 시간. 그러니까 너가 만약에 아침형 인간이야. 그럼 제일 막 그날 좀 암기 과목 하나 막 외워야 될 거 있었어. 그거를 아침에 외워라. 그 소리야. 그치? 밤 너가 올빼미야. 그럼 이제 밤에 숙제하고 좀 집중력 요구하는 거 해야겠지. 수학 문제 풀고.
영어 단어 외우고 좀 집중해야 되는 것들. 자, 그러나 if the task, 자, 접, 주, 동이에요. 자, 만약에 you face, 너가 마주한 그 과업이 demands, 요구한다면 creativity, 창의성이랑 novel ideas, 뭐를 새로운 생각들을 요구한다면 끊고. 자, 접주동 끝났어. It is best, 자, 최고입니다. 뭐 하는 것은, 자, 이것도 가주어 진주어네. 자, 뭐 하는 게 최고래요? To tackle it, 다루다. 자, 요거 task, 그 과업을 다루는 것이 최고입니다. 언제 다루는 것이 최고입니다? At your worst time of the day. 제일 정신 그 주의 집중력 없는 최악의 시간일 때 다루는 게 최고래요. 오케이. 여기 어이구 왜 안.
You have a problem.
However, 창의성이나 새로운 생각이 지금 세 개 더 찍어야 돼요. 생각이 필요한 what kind of problem? 일은 언제 해야 된대? 너의 worst time에 해야 된대. 계속 영상을 찍다가 끊기고. <laughs> 지금 그래서 뭐라고? 창의성이나 새로운 생각이 필요한 일은 너의 주의 집중력이 제일 안 좋은 시기에 하는 게 낫다라고 얘기를 했어. 무슨 소리지? 계속 볼까? 자, so 그래서 자, 여기도 빈칸 뚫어주세요. 자, so if you are an early bird, 너가 만약에 아침에 일찍 일어나는 새라면 끊고 make sure to, 이거 명령문이지, 그치? 자, 뭐뭐 해라. 분명히 해라. Make sure to attack your creative task. 자, attack는 공격해란데. <laughs> 자, 착수해라 라고 해서 의역하면 되겠다, 그치? 자, 착수하다 라고 여기서 해석해. 자, make sure to 뭐뭐 하는 것을 분명히 해라. 착수해라. 확실하게 분명히 착수해라. 너의 그 창의적인 과업을 언제? 저녁에. And 그리고 vice versa, 반대로 해라. 반대로 해라. 뭘 반대로 하라는 걸까? For night owls, 그 밤부엉이과 야행성과는 반대로 해라. 자, 봐봐. 너가 아침에 일찍 일어나는 새면은 언제 집중력이 제일 안 좋겠어? 밤에 집중력이 안 좋겠지. 그러니까 밤에 창의적인 일을 해라. 그 다음에 너가 만약에 올빼미형이야. 그럼 언제 창의성이 제일 안 좋겠어? 아침에 안 좋겠지. 그래서 아침에 창의적인 일을 해라. 요거 이제 밑줄 긋고 선생님이 자, 다음 밑줄 친 부분이 지칭하는 것을 우리나라 말로 서술하세요 했을 때 요거 밤 올빼미는 반대입니다. 이렇게 쓰면은 그거는 틀렸다 그러겠지?
자, 그다음 6번 문장 볼게요. 자, when your mind and body, 네 몸과 마음이 are less alert, 덜 깨어 있을 때, than 뭐보다? At your peak hours. 너의 peak hour는 뭐 말하는 거겠어? 그 best time 앞에서 나온. 자, 너의 그 피크 시간에 덜 깨어 있을 때, the muse, 여신, 창의성의 여신이 awakens, 깨어납니다. And 창의성의 여신이 지금 요거 이거 지금 뭐 어떻게 된 거야? 능동이랑 수동이랑 지금 병렬 구조 보이지? 자, 창의성의 여신이 지금 깨어나가지고 창의성의 여신이 is allowed to roam, 뭐 하게 된대요? 돌아다니게 된대요. 어떻게? 더 자유롭게. 오케이? 자, 그다음 7번 문장. In other words, 바꿔 말하면, 즉 다른 말로 하면은 when your mental machinery, 너의 정신 기제가 is loose, 조금 풀어져 있을 때 rather than, 이거 전치사예요. 무엇보다? Standing at attention, 뭐 주의력 있게 주의력에 서 있을 때, 그러니까 주의력 있게 서 있을 때보다. 자, rather than 뭐보다는 서 있는 거, 주의에 서 있는 거, 그러니까 주의 깊게 서 있는 것보다는 좀 loose해져 있을 때 the creativity, 창의성이 flows, 흘러나옵니다. 오케이? 자, 그러면은 봐봐. 지금 뭐라 그랬어? 대부분의 사람들이 하루 중 완벽할 때를 가지고 하루 계획이나 일을 나눌 때 주의력을 요구하는 그 일은 너의 완벽한 때 그때 해라. 그치만 창의성이나 새로운 생각이 필요한 일은 언제 해라? Worst time. 이때가 오히려 창의성이 흘러나오는 때이다. 그래서 주제 뭐라고? 당신의 최악의 시간에 창의적인 작업을 수행해라.